이번 지텔프 같이 외워보카의 다섯 번째 영상은요, 인물 사회와 관련된 단어들을 모아봤습니다. 지텔프 같이 외워보카? 자, 같이 외우는 영상 마찬가지 의미를 바로 말씀하실 수 있는지 내가 알고 있는 단어인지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발음과 의미 따라 하시고 유의어까지 잡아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출발! 알고 계십니까? 오케이, previous입니다. Previous는 earlier. 그죠? 이전의의 느낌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전의, 앞의입니다. 따라해주세요. Previous, former, prior, earlier까지 있죠. My previous job was a tutor. 뭐 이런 식으로 나의 이전 직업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previous 표현이었고요. 두 번째 intimidate. 혹시 알고 계시는 단어였나요? Intimidation, intimidating 뭐 여러 가지 품사들이 있습니다. Intimidate는요, 겁을 주다, 위협하다 또는 명사 위협과 협박으로 씁니다. Intimidate, 겁을 주다, 위협하다. 겁을 주고 위협하는 거니까 무섭잖아요. 그러니까 무섭게 하는 거라 frighten, threaten, scare, alarm까지 온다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각각의 뭐 자세한 내용들은 제가 수업에서 말씀드리고 지금 이 영상은 외우는 영상이기 때문에 복습입니다. 한 번 더 intimidate, 겁을 주다, 위협하다, 위협, 협박. Intimidate, 겁을 주다, 위협하다. Contribute to. 오케이, 외웠어요. Contribute to, 기여하다, 기부하다, 기증하다. Contribute to, 기여하다, 기부하다, 기증하다. 어디 어디에 기여하는 겁니다. 뒤에 명사 와야 하고요. 자, 기여하다, conduce, serve, 기부하다, donate, endow 였습니다. 얘는 물질적인 거, 음, 또는 헌혈 이런 거였고 얘는 추상적인 그 어떤 것들 다 기부하다 할 때 contribute 쓴다 그랬었죠. 한 번 더 contribute to, 기여하다, 기부하다. Privileged, privileged 무슨 뜻? 오케이. 특권을 가진 또는 특권 영광입니다. 따라해주세요. Privileged. 특권을 가진, 특권이나 영광. Privileged. 특권을 가진, 특권이나 영광. 비슷한 뜻의 special, powerful, advantaged 있고요. Honor 명사로 비슷한 뜻 정리해드렸었죠. Privileged. 특권을 가진, 특권. 자, 십오 번 inclination. 죄송, 오 번이네요. Inclination. Inclination. 네, incline 이라는 명사도 있습니다. Incline은 경사, 기울기였고요. Inclination은 그렇게 되려는 의향과 경향이었었죠. 기호, 좋아함. 어떤 쪽에 경향이 있다는 건 그쪽이 좋다라는 거니까 기호와 좋아함으로도 연결이 됩니다. 비슷한 표현 tendency. 다시요. Tend, tendency, preference, liking. 다시 갑니다. Inclination, 의향, 경향, 기호. Inclination, 의향, 경향, 기호. Inclination. 오키도키. 육 번 conduct.
Conduct, 실행하다의 의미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특정한 활동을 하다라고 써드렸고요. 지휘하다의 의미로도 들어간다. Conduct, carry out, run, control, manage. 오케이. 한 번 더. Conduct, 지휘하다, 실행하다. Conduct, 실행하다, 지휘하다. Carry out, run, control, manage. 칠 번 characteristic. 저 혼자 읽으면 안 돼요. 같이요. Characteristic. 무슨 뜻이었죠? 음, 이미 본 바가 있습니다. 비슷한 단어로 나왔었어요. Characteristic, 특징, 특유의, 독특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Characteristic, 특징, 특유의. Characteristic, 특징, 특유의. 오케이? 자, 비슷한 표현 가겠습니다. 특징이니까 characteristic, feature, trait. Characteristic, distinctive, peculiar. 발음 주의하시고 peculiar. 오케이. 팔 번 prominent. Prominent. 뜻 잊으시면 안 돼요. Famous하고 같았습니다. 아, 맞다. 맞죠? Prominent, famous, renowned. 유명한, 잘 알려진. Prominent, noticeable, obvious. 그렇다면 prominent, 유명한, 눈에 띄는. Prominent, 유명한, 눈에 띄는, 현저한. Prominent. Motivate. Motivation 명사이고요. Motivate, 동기를 부여하다. 어떤 행동을 하는 이유가 되다 였습니다. Motivate, inspire, stimulate. Motivate, inspire, stimulate. Motivate, 동기를 부여하다. Motivate, 동기를 부여하다. 열 번째 갑니다. Accessible, accessible. 그런가요? Accessible, 이용 가능한, 접근하기 쉬운, 손쉬운. Accessible, 이용 가능한, 접근하기 쉬운. 그래서 비슷한 표현들 available, possible, reachable, convenient. 접근 가능하니까 handy, near, 그리고 at hand 였습니다. 어떻게 이런 단어들이 비슷할까에 해당하는 표현들은 제가 수업에서 다 말씀드렸었죠. 오케이. 그래서 지금은 복습하는 의미로 accessible, near. 가까이에 있으면 내가 접근이 가능한 거죠. 가까이에 있으면 내가 접근 가기가 쉬우니까. 가기가 쉬우니까. 이렇게 연결된다고 했었습니다. 좋아요. 자, important. 너무 쉬워. Important. 그렇죠. 비슷한 단어 생각나십니까? 중요한, critical. 한 번 더, spec, 어, significant, critical, significant, critical, important가 되겠죠? 자, 그 다음 spot입니다. 명사의 어떤 점 말고요. 동사요. 그렇죠? Spot, 발견하다, 찾다. Spot, 장소, 발견하다, 찾다 였습니다. Spot, location 또는 position, point의 의미이고요. 발견하고 찾는 거니까 뭔가를 이렇게 보다가 찾아내다 detect입니다. Detect, catch sight of, 눈길을 탁 끌어잡는 거죠. 그래서 찾아내다, catch sight of, detect, spot.
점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Spot. 오케이. 자, 그 다음 열세 번째 discard. 갖다 버려 라고 했었죠? 그래서 버리다, 폐기하다. Discard. 갖다 버려. 그래서 get rid of, remove, throw away. 다시 한 번 더 discard, get rid of, remove, throw away 까지입니다. Discard. 오케이. Migrate. Migrate. 다 같이 무리지어서 이동하다, 이주하다의 표현이었었죠? Migrate, move, travel, relocate. 특히 relocate, 다시 이렇게 자리를 잡는다의 의미이기 때문에 이사가다의 의미, migrate, 이동하다. 그래서 어디 어디 가는 거라서 journey, travel까지 들어오는 거예요. Migrate, 이동, 이동하다, 이주하다. Migrate, 이동하다, 이주하다. 그죠? 그래서 제가 immigrate와 차이점도 말씀드렸습니다. 십오 번 영화 Usual Suspect를 말씀드리면서 그랬죠. Suspect는 용의자야. 용의자는 어때? 의심스럽지. 그래서 동사 의심하다. 그리고 명사 용의자 suspect입니다. Suspect 의심하다 용의자. Suspect 의심하다 용의자. 비슷한 표현 살펴보실게요. 의심하다 doubt, distrust. Suspect, doubt, distrust. 무슨 뜻이요? 의심하다. 오케이. 그리고 십육 번부터 이십 번까지는 어떤 사람을 뜻하는 표현들로 쓰여져 있었었죠. 그래서 astronomer, astronomer, 천문학자, astronomer, 천문학자, astronomer, 천문학자. 얘는요, pediatrician, pediatrician, 소아과 의사, pediatrician, 소아과 의사. Vendor, vendor, retailer, seller. 어떤 뜻이었죠? 맞아요. 상인입니다. Vendor, seller, dealer, retailer, merchant. Vendor, 상인. Vendor, 노점상. Juvenile, juvenile. 생각나셨어요? 그렇죠. Juvenile, 청소년, 청소년의. Juvenile, young, immature. 성숙하지 않은 young, immature. 명사일 때는요, juvenile, youth, teenager. Juvenile, youth, teenager. 오케이. 자, 이십 번 entrepreneur, entrepreneur, businessman 이라고 그랬습니다. 기업가, 사업가. 생각나시죠? Entrepreneur, businessman, executive. 한 번 더. Entrepreneur, 사업가, 기업가. Entrepreneur, 사업가, 기업가. 괜찮아요? 좋아요? 오키도키 가도 돼요? 좋아요. 자, 그러면 외운 단어 확인해 볼까? 우리말을 보고 알맞은 영어의 단어를 빠르게 말씀하실 수 있죠? 저는 그럼 물러가고 여러분들이 빠르게 말씀하실 수 있나 지금부터 우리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바로 들어갑니다. 특정한 활동을 하다, 지휘하다.
Conduct. 유명한, 잘 알려진, 눈에 띄는, 두드러지는, 현저한. Prominent. 동기를 부여하다, 행동 등의 이유가 되다. Motivate. 겁을 주다, 위협하다, 위협, 협박. Intimidate. 뭐뭐 하려는 의향이나 경향 또는 기호, 좋아함. Inclination. 이전의 앞이. Previous. 기여하다, 이바지하다, 기부하다, 기증하다. Contribute to. 중요한. Important. 특권을 가진, 특전, 영광. Privileged. 사업가, 기업가. Entrepreneur. 특징, 특질, 특유의, 독특한. Characteristic. 곳, 장소, 발견하다, 찾다. Spot. 이동하다, 이주하다. Migrate. 의심하다, 용의자. Suspect. 폐기하다, 버리다. Discard. 이용 가능한, 접근 가능한, 손쉬운. Accessible. 노점상, 행인. Vendor. 청소년의 어린 또는 청소년. Juvenile. 소아과 의사. Pediatrician. 천문학자. Astronomer. 자, 여기까지. 다 잘 외우셨어요? 괜찮습니까? 조금만 모자라다 싶은 생각이 들어도 반복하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인물 그리고 어, 사회에 해당하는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안녕.